도전!
이것이 승질 건드리면 안 돼.
좋다 그거야.
일단.
대갈빼기 확 때려 얼른. 후려 세리라니까 대갈빼기를 팍 세려 팍.
때리 가만히 있으라고 때리는 순 때리는 순간부터 임마. 이-
코 때렸잖아 코. 아이.
아 코드는 어제 대가리잖아. 너, 너 때문에 또 안 돼.
대가리를 때리라니까 저 위에.
아 가만히 좀 있어.
됐어 이제.
야, 꼽아.
어떻게 꽂는 건데?
어떻게 꽂아요?
아 꼽아.
이렇게 해서 그냥 확 꽂는 거지 뭐. 분영이 어디요?
아 여기.
아,
에이씨.
여기를 딱 따 이제.
따, 아이고 따.
빨리.
그렇게 잘하면 하지 좀 씨.
그래. 말은 더 잘하네.
반만. 예. 반만 쓸어 그냥 팍 형.
아, 그 왜 그런데야?
응?
그렇지. 자꾸 쭉 가 이제.
예.
덩어리로 가는 거야?
이거 지금
쭉쭉쭉쭉. 가 가 가.
아유 씨. 이- 이게 네 시음 시음은 네가 해봐라 좀.
아니,
얘가 이렇게
아니 이거를 세워서 꽂아야 따지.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닌데
아니 옆으로 하는 거요.
옆으로 하는 게?
음, 옆.
이건 맞는데
그렇네.
아니,
얘, 얘 때문에 못하는 거야 얘 때문에.
옆으로 하는 건 맞아. 그렇게 나도 봤어. 옆으로 하는 거.
응.
아 이거 봐 이거 얘 엄지가 그 거꾸로 갔어 지금. 아씨
괜찮아.
이게 이렇게 가면 안 되거든 이거 지금.
안 되지.
상관없어?
아 됐어 됐어 그렇게 가는 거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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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누가 처음부터 잘할 수 있나?
아니 옛날에 야, 그, 저, 우리 잡아서 먹는 거 잘 까더만요.
자
아 그때는 죽여가지고 <laughs> 지대로 죽였는데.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 딱 해가지고 뼈만 또 싹 하는 거야, 그지?
아이씨.
이 다음번에는 현시형 못 가라 그래.
그렇지. 너 다음에 네가 해봐. 그렇게 잘하면서 왜 안 해보지?
야 걸레 됐다.
아 됐네 잘하는데 뭘
아 민시 형도 그래도 있지.
아니.
아유.
도가 텄는데 뭐 이제 아이 참.
뭔 소리야. 딱 너 거기 거기 해놨는데 가봐. 한순간에 금방 다 해버려 거기는.
형 처음부터 그렇게 잘할 수는 없어. 그 내장 신경 쓰지 말고 저 뼈부터 어떻게.
아이씨. 얘 테이프로 좀 입 좀.
자 사이에다 딱 좋아해.
그래, 그거 신경 쓰지 않고 그냥 밀어버리대, 뼈를.
아니 칼을 형 끄트머리를 집어.
그러니까 네가 해라고 이 새끼야. 그렇게 잘하면.
자 되지 되지 되지. 자 자 쭉쭉 쭉.
아유 씨.
쭉 가요 쭉. 칼이 안 드네.
아우.
칼이 안 들어.
칼 안 드는 건 아니야. 칼 잘 들어.
쭉 가 그냥 쭉.
아이씨. 쭉 가라는데 이 가져야 말이지 이게. 아, 팔 아파 죽겠네 씨.
칼을 사각으로 이렇게 저쪽으로 <laughs> 니어
다음번에 네가 안 하게만 해봐. 씨 아니냐.
그렇게 그렇게
지금 이렇게 안 하면은 살이 살이 붙어서 잘라진다 이렇게.
뼈도 구워 먹을 건데 뭔 상관 있어.
에휴 저거 씨.
어휴.
다음 건 무조건 네가 해라.
그러니까
코치는, 코치는 되게 잘하네.
아유 왕코치예요. <laughs> 없으면 일이 안 돼. 진행이 안 돼.
음.
할 줄은
잘 됐어 아주 그냥. 기가 막혀. 봐. 얼마나 기가 막혀 이거.
이거 피가 이렇게 많은데 뭐 피가 없다고.
닦아야지.
자.
다 닦아내더라고.
응.
어허.
아, 이거 좀 잡아봐, 좀.
가만 있어 얘. 얘 빠지냐?
아, 에이, 속 터져.
칼로, 칼로.
응.
자, 얘. 거기서 이제 칼로 쭉 긁어 이제 자르지 말고. 그렇지.
아니, 잘라요, 고지지.
아우, 나 미끄러워서 잘라지질 않네.
그래 미끄러우니까 장어지 이게. 안 미끄러우면 장어야 이게.
아씨, 못 자르겠대.
아유 이거 저, 저 소금 갖다가 저 이거 미끌거리는 것 좀
소금으로?
미꾸라지 저거 해주지.
미꾸라지나 하지. 장어를 소금 뿌리는 건 내가 못 봤는데?
아니 미끄러우니까
가만히 좀 있어봐, 이게.
완전 미끄럽네.
와, 이게 안 되네.
됐어.
와. 예?
고무줄.
주먹급이네.
요놈 좋다 요놈 요놈.
그놈이랑 똑같다, 이거 지금 이름이나 그놈이나.
자,
이게
제가 요 여기를 때리라고 요 요 요 요.
알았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코 때리지 말고.
야, 야, 가, 그, 큰일 났어, 가. 한번, 알았어, 가만히 있어봐.
코 때리지 마, 코 때리지 마.
아이씨. 얘 한 번 힘, 힘쓰기 시작하면 정신없어.
코 때리.
맞았는데?
니어, 니어, 빨리.
아이, 얼른 쑤셔.
니어. 한 대 더 때리던지, 얼른.
아, 이거 때리는, 때렸는데, 이 새끼.
됐, 그렇지. 옆으로, 옆으로.
야, 빨리 좀 해봐.
구멍 좀 잘 맞춰라. 아유.
야, 이번 시간 여행 많이 줬다.
음.
아까보다 빨라졌네, 그래도.
어이. 이제 한번 맞춰보고 있다니까 딱.
반, 쑥 집어넣으라니까, 반을.
아, 씨, 진짜. 이거 그,
쭉 가요, 이제, 빨리.
아니, 어떻게 가서.
손바닥으로 싹 누르고. 그렇지, 그렇지.
아, 씨.
잘못 갔어, 잘못 갔어.
아니 옛날에 그 시골에서 같이 컸으면 칼등으로 한번 맞을 만도 안 돼.
한장, 한장, 한장.
칼등을 안 맞았어?
아유, 뭐 코치가 있어야 돼 무조건.
아니, 장어가 완전 팔팔하다.
왜 오늘 내일 오늘 할 때 잡아야 되는데?
진짜. 아니, 근데 얘가 몸을 꽈갖고 어떻게 할 수가 없다니까.
얘,
나봐, 나, 나봐, 그냥 놔, 놔.
너?
놔. 나.
그냥 잡고 있는다고 되는 게 아니야, 이게.
아유 힘주지 마.
인간이 지랄해야지.
된 거잖아.
음.
여기서 안 갈라서 살이 반이 떨어졌네. 아이씨.
아니, 그거 아까 그냥, 그냥, 예. 어차피 뼈도 먹을 사람 먹잖아.
다 먹어.
그러니까.
어쩐지 잘 나갔더라.
어어.
야, 죽기라는 이, 아이씨. 잡지 마, 잡지 마, 잡지 마. 손 놔, 손 놔, 손 다칠까봐 그래. 요거, 끄트머리 잡고 해라고.
칼을 형 쪽으로 좀 해라고. 그렇게 그런 식으로. 그렇지. 그렇게 해야 칼이 나가지. 직각으로 하면 칼이 안 나가.
근데 반대가 안 나간다니까, 이렇게 되면. 반대가 또, 또 잘라야 된다니까, 씨. 반대가 안 나가. 또. 아이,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한 방에 샥 나가던데.
그냥 몇 년 동안
죽어, 야 됐다 형 됐어. 야 거저 먹는데 현신이 형. 야.
살았잖아 아직도.
아유 아니 이 정도면 죽은 거지 형. 아유.
아 살았는데?
아, 손은 미끄럽고, 씨.
가만있어.
어떻게? 죽을 때까지 기다려?
기다려야지.
됐지.
아 기다려. 이거 뭐. 씨.
안 죽을 것 같은데.
아 죽어 죽어.
야, 가봐. 칼 가는 거 하고
아 씨발 그 사이에 칼이나 갈고 있어야지 안 되겠다.
자, 저 소리 소리 좋아 소리 좋아.
살았다?
아이 그 핑계 대지 마 빨리 가.
아니야 움직이면 안 돼 이거 수술이 안 되는 거 움직이면.
참네, 별씨.
아니 다 살아있는 거 잡던데.
아니 움직이면 수술이야. 누가 죽었다 그랬어 이거.
니가.
야 이거 니 도마를 잡아야지.
뭘 도마를 도마 도마는 아니 형.
아이 씨발.
도마는 아무 안 끌려가.
아니 씨발 가만히 있더니 왜 갑자기 이 지랄이냐 이거.
아니, 신경을 건드리니까 그런 거야. 야, 땅에 떨리지 말라고.
닦으면 돼.
닦아, 빨리. 아이.
공격하는 여기서
아니 이게 가만히 있다가
누가 지난주에 갖다 놨는데.
이거 저거구나. 네.
주방적인가 보네.
아, 아니, 아니, 그냥.
아 거씨
앞으로 씨발.
전 너무 금방 탈 것 같은데.
좀 높이 하면 되지.
야 장어가 너무 큰 거 갖고 왔어.
얘, 너 씨발 먼저 꺼. 아이고.
먼저 건 1kg 100, 1kg 200짜리야.
형, 형, 이렇게 200 나갔어. 28등만 했어.
먼저 꺼 봤어야 됐네.
그거는 되지도 않더라고.
야 쟤
아니,
야, 3시간 사정사정 했다.
건드려봐 살았나?
똑같아 얘랑.
아니 그거는 패도 죽지도 않아.
죽었지 저거.
아 얘 다 똑같다니까. 건드리면 똑같아.
아니 돌지나 말아야지. 왜 이렇게 돌아?
그건 작잖아.
너 시키겠니? 아이고, 씨. 내가 고마워.
아니 선수가 틀리네 그래도 확실히 틀리네.
많이 해본 사람이.
아유 그럼요.
아씨, 내가 진짜 내가 집에 가서 손 닦고 왔는데 씨.
그러니까.
아유, 힘들더라고요. 아니 거기 동영상 찍으면 다 초짜라고 할 것 같아.
야, 이게
그거 올리지 말어.
아니 초짜 초짜 그 껍데기 벗기 그거 올리면 돼요 제목.
진짜.
연습 중이라 그래야.
저기 장어집에 취직하려고 지금 먹고 살기
빨리 이쪽으로 뒤집어 따졌죠.
여, 연습하고 있다고 집에서.
어려워서 어, 장어집 취직하려고 지금 가서 지금 숙련
그거, 예.
아, 그 씨.
그거 할 줄 알으면 취직시켜준다 그랬다고.
아니, 왜 이렇게 돌아가?
절대 안 쓰겠는데. 취직하긴 틀린 것 같아.
틀렸어, 난. 틀렸어.
틀린 것 같아.
틀렸어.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잘라서 뼈 채고 먹자고 그냥.
야.
그렇지. 뼈 채고 먹어야 되겠 것 같아.
아니 구워서 뼈 바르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씨발.
옛날엔 다 그렇게도 먹었는데
아까보다 더 지랄이네.
점점
예.
선수가 바뀌었어?
응?
갈아놓네.
아.
일이 나온다, 소리가.
아니, 아니 아까 코치하는 데는 무진장 전문가던데.
아유 저 그, 그건 이 이그 베테랑인데.
난 선수인 줄 알았어.
얘도 힘들지.
아니 고기 썰리는 게 아니라 고기 뜯겨지는 느낌이었는데.
얘, 어, 얘도 어떻게 좀 해달리야.
막 이제 한숨 소리가 나오고.
아. 이게.
민씨가 할 때는 저런 소리 안 나왔는데. 어휴, 감독.
응? 어, 저, 저 커피 이거 타지 마세요.
아니,
저기 있잖아요 커피요.
뭐?
저기 커피 있잖아요. 저 안에 커피 원두 커피.
어, 원투커피 먹어?
응. 그, 응.
그냥 따, 딸기만 하면 돼요.
음.
아 그건 한 번 했으면 됐어. <laughs> 왜 자꾸 한 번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하는 거야? 그 재미를 가지고.
아!
콕 소리가 나온다. 콕 소리가 나와.
야, 칼이 여기로 들어갔잖아. 일로 들어갔어야 되나?
여기서부터 뼈 까야 돼.
음.
어우 여기 고급집이네. 이제 원두도 있네.
그, 그, 그 손은 그게 <laughs> 보긴
아니야, 인마, 이렇게 해줬네.
아 원두.
야, 여기.
아니 저 예.
야, 야, 씨야, 너 말키는 바람에.
아니 보기는 어디서 보았는데 그게.
아, 잘라졌네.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어디야, 뼈가.
아니 코미디를 해 <laughs> 완전히.
그래 잘하네 초보치고는.
어? 그러니까 뼈를 그 중간을 깔려니까 얼마나 힘들어. 반을, 뼈를 반을 깔으려니까.
아니
아니 거기 저기 있잖아 그 장어집 가면 한 대 머리 얻어맞고 가라가겠는데.
그죠?
칼도 안 주죠. <laughs> 뭐 의도 맞기 전에.
이게, 이렇게,
아니 힘도 못 쓴다고 그냥 쫓겨날 것 같은데.
이게 얘가 자꾸 안 움직여야 되는데, <laughs> 움직여.
아니, 아니 살이 잘리는 게 아니라 진짜 느껴져. 아니, 살이 찢어지는 느낌이 들어. 야, 그 뼈 먹을만 하겠다, 형.
살 많이 붙어서 좋지.
아니 뭐야? <laughs> 고기를 그냥 통으로 잘.
아니, 가, 잠깐만요. 아니, 이게, 그렇네.
아니 익혀서 익혀서 발로 먹자고 그거
그래, 이게.
어.
언제?
아니, 그러니까 이거 통으로 이렇게 잘라가지고 뼈를
이게, 그래, 아유, 씨. 아, 통째로.
그래 그냥 보. 그 안 돼.
아니, 그 뭐, 이런 걸 갖고 와가지고, 씨.
아 뭐 왜? 내가 그랬잖아 잡아서 가라고.
야 장어집 주인들 진짜,
상 줘야 돼?
예, 박수 쳐- 쳐야 돼.
그러니까 얘네들 기절시키려면 소- 소주 먹여야 된다. 이거 잡으려면 소주 먹이라고 그러더라고. 소주 한 병을 넣어가지고 넣어놓잖아. 그러면 애들이 힘을 못 쓴대요.
예.
붙여가지고
응. 힘을 못 쓴다 그러더라고.
그런 얘기는 처음 들어보는데.
아니 이거 그 저 잡는 사람 장어 잡는 사람 저 저 우리 여- 명준 형이라고 저기 어디야 저 저 공에 이거 낚시 전문으로 잡는 형님 있어요. 아니 그 그만해 됐어 됐어. 아니 무슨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야, 지금. 지금 그 피는 문제도 아니야,
하나
저거 나눠
지금.
보자마자 나왔어.
뼈채 더 먹으래.
형 진짜 걸레 만들었어 이거. 형 형.
아, 몸통 따로 있어 또.
아니 내가 해볼게. 아, 씨.